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어떠십니까? 참 좋습니다. <laughs> 참에다가 좀 강조하셔서 한번 해볼까요? 사랑하는 명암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오늘 어떠십니까? 참 좋습니다. 네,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니 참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하시고 긍정의 마음을 고백하는 우리 명암의 모든 성도들, 우리 가족 모든 분들에게 심령과 가정과 또한 생업후에 하나님의 은혜가 갈수록 충만하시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3주간 동안 우리 교회 표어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주님의 말씀 따라 선한 일에 힘쓰는 교회라고 하는 그런 표, 2026년도 교회 표, 예배에 힘쓰는 교회, 전도에 힘쓰는 교회, 구제에 힘쓰는 교회, 그런 말씀을 3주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금년에는 정말 온전한 예배자가 되시고 또 전도자가 되고 또한 구제와 나눔의 성도가 되어서 우리 개개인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고 복을 받는 2026년도가 되고 우리 명암교회적으로는 크게 부흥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동굴을 터널로 바꾸는 믿음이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제목, 동굴을 터널로 바꾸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동굴 아시죠? 어떤 동굴이 기억납니까? 유명한 동굴 있죠. 우리 수학여행 때 많이 가던 단양에 있는 고수동굴, 한 번쯤은 다 가보셨을 거예요. 또 지난번 언젠가 제주도에 갔더니 또 만장굴이라고 하는 굴도 있더라고요. 이 굴이 있습니다. 또 여러분, 터널 아시죠? 그 서울에서 양양 가는 양양고속도로 굉장히 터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은 그 터널로 일부러 안 가는 분도 있다고 그래요. 너무 답답하다고. 여러분, 동굴과 터널 비슷한 면도 있고 좀 다른 면도 있죠. 동굴에 터널에 공통점도 있고 차이점이 있어요. 공통점이 뭡니까? 우선은 어둡다는 겁니다. 그 안에 조명을 밝히지 않으면 동굴이나 터널이나 매우 어둡습니다. 그래서 조금 답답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폐쇄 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좀 답답해서 못 들어가죠. 그리고 조금 어린 아이들은 무서워하기도 합니다. 그게 공통점이에요. 그런데 동굴과 터널의 차이점도 있죠. 차이점이 뭡니까? 동굴은 끝이 막혔다고 하는 거고요. 터널은 그 끝이 열려 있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동굴의 어둠은 끝이 없어요. 그런데 터널의 어둠은 반드시 끝이 있고 그리고 빛을 맞이한다고 하는 그 차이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므로 동굴은 절망이라고 한다면 터널은 희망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 동굴에 갇힌 듯한 그런 고난과 어려움과 시련을 만나기도 합니다. 어둡고 답답하고 언제 끝날지 모르는 답답한 그런 현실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기도 합니다. 우리 인생은 다 동굴과 같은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도에게 고난은 동굴이 아니라 터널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성도에게 고난은 동굴이 아니라 터널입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성도에게 고난은 동굴이 아니라 터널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설교 제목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나의 이러한 동굴이 터널로 바꾸어지는 역사가 일어난다. 그 믿음을 우리가 오늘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은 다윗의 고난입니다. 다윗의 동굴입니다. 사울 왕이 승승장구하던 다윗을 시기 질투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없애려고 합니다. 다윗은 정말로 억울하기가 그지없죠. 이제는 정말로 내가 죽든지 사울 왕이 죽든지 그래야 해결이 되어지는 극한의 상황까지 가버렸습니다. 동굴에 갇힌 겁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은 다윗은 한 동굴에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답답한 현실, 이 괴로운 현실, 앞이 보이지 않은 상황 속에서 다윗은 오늘 뭐라고 본문에서 자기의 심정을 이야기하냐면 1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 이 재앙이 내게서 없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고 있어요. 이 재앙이 빨리 없어지기 원합니다. 3절에서는 하나님, 저들이 나를 음해합니다. 비방합니다. 억울합니다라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6절에 가니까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저 사람들이 내 인생에 그물을 쳐놓은 것 같습니다. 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마치 사자들 사이에서, 굶주린 사자들 사이에서 혼자 누워있는 듯한 상황이고, 그리고 활활 타는 불길의 한가운데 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괴롭습니다. 힘듭니다. 고독합니다. 외롭습니다. 라고 지금 다윗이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 그 가운데 4절 말씀 보세요. 4절 말씀 보게 되면 이렇게 다윗이 고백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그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이 아는 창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아멘. 그러니까 다윗에게 지금 도처에 자기를 음해하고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만이 가득하다고 하는 겁니다. 도저히 자기는 살아갈 수가 없다고 하는 겁니다. 숨을 곳이 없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다윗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습니까? 첫 번째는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나 이 동굴이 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 당시에 다윗은 잘 나가는 한 나라의 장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안수해 주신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다윗도 이렇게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더라는 겁니다. 물론 우리는 어떤 분은 나는 동굴과 같이 어려움을 겪지 않았다고 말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렇다면 참으로 여러분은 복 있게 산 겁니다. 그러나 대부분 인생은요, 동굴과 같이 어려운 일들을 만납니다. 겪습니다. 지금 피했다 하더라도 또 언제 다시 동굴과 같은 일을 만날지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것이 인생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 이유 없이 오해를 받아서 사울왕에게 쫓김을 당하고 도망하는 신세가 된 이 다윗의 고난당하는 것이 바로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한 2주 동안 계속 병원에 다니면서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은지 병원에, 응급실에도 그랬고, 정말 우리의 모든 삶에는 이런 고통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보통 내게 어려움이 오거나 고난이 오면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본능적으로 왜 내게 이런 일을, 왜 내게 이런 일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만 고통당하는 것 같고요, 나만 힘든 삶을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매우 많은 것 같아요. 그러나 사실은 나만 겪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이 어려움이 이미 다른 사람이 겪었던 어려움일 수가 있고, 또 이미 또 앞으로도 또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에 우리의 모든 어려움과 힘듦과 시련, 이 동굴과 같은 것이 없기를 바라지만, 첫 번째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세상에는 이 동굴을 피할 수 있는 인생은 아무도 없다. 누구나 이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늘 깨닫고 살아가는 것이 여러분 지혜로운 인생이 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야 여기서 용기가 생기고, 그리고 더불어 사는 것을 배우고, 그리고 여기에서 소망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동굴을 피할 수가 없다 한번 깨닫게 되어져요. 두 번째로 동굴이 터널로 이제 바뀌기 원하는데, 오늘 설교 제목처럼 동굴을 터널로 바뀌는 역사가 우리에게 원하는데 저절로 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이에요. 저절로 되는 것은 아니다. 여러분, 제가 어릴 때부터 들었던 말이 있어요. 에디슨이 한 말입니까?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맞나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래요. 여러분, 그런데 모든 실패자가 다 모두 성공이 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실패했다고 해서 반드시 다 성공하는 사람이 되는 건 아닙니다. 실패했지만 거기서 다시 한번 자기 한계를 깨닫고 부족함을 깨닫고 그걸 딛고 일어서려고 하는 의지, 노력이 있을 때에 실패가 성공의 여러분 어머니가 되는 그런 복을 받게 되어지는 겁니다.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성도들은 오늘 설교 제목처럼 동굴을 터널로 바꿔야 되는데 어떻게 바꿀 수가 있느냐는 거예요. 내 힘으로 바꾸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바꿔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에게 보시는 것은 뭐예요? 믿음을 보시잖아요. 믿음을 보셔요. 다윗이 동굴을 터널로 바꿔버렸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동굴이 있지만 그 동굴이 동굴로 끝나지 않고 터널로 바꾸어지는 축복의 기회가 있다고, 축복의 통로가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을 보라는 거죠. 오늘 여러분이 다윗의 믿음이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에게 동굴을 터널로 바꾸는 하나의 사인이 되고 하나의 본보기가 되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윗을 통해서 동굴을 터널로 바꾸는 믿음의 원칙이라고 할까요? 비결이라고 할까요? 몇 가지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을 향한 큰 믿음을 품는 거예요. 어떤 믿음이라고요? 큰 믿음이에요. 하나님을 향한 큰 믿음을 품는 거예요. 1절 말씀 보니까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1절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여러분 언뜻 생각하게 되면 그래 이렇게 기도할 수 있지. 그런데 여러분 다윗을 생각해 보세요. 다윗은 지금 하나님 앞에 하나도 뭐 잘못한 게 없어요. 사울하고 무슨 뭐 어떻게 한 것도 아니에요. 사울이 일방적으로 시기 질투한 거예요. 다윗은 정말로 억울했을 겁니다. 내가 기도 생활 안 한 것도 아니고 예배 생활 안 한 것도 아니고. 그런데 여러분, 그러므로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할 때에 사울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 원망하지 않아요. 이게 큰 믿음인 거예요. 도리어 고난이 올수록 하나님 안으로 들어갑니다. 보통 여러분 성도들은 고난이 오면 내가 예수 믿는데, 내가 기도하는데 왜 내게 이런 고난이 오지 그러면서 여러분 하나님을 멀리 하려고 하는 본성이 있어요. 그런데 다윗은 고난을 당하면 당할수록 하나님을 원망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안으로 더 깊이 들어가요. 주의 날개 아래로 들어가요. 내가 이제까지 주의 날개 아래 살았는데 이 고난이 왔어요. 그럼 이 날개가 필요 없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더 그 날개로 들어가요. 이게 무슨 믿음이라고요? 큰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왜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을 믿을 때에 크게 믿은 거예요. 다윗에게 하나님은 작은 하나님이 아니라 지존하신 하나님이세요. 또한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와 그리고 자비를 아낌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세요.
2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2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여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아멘. 다윗이 얘기하잖아요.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지존이라고 하는 말이 뭐예요? 가장 높으신 그런 뜻이겠죠. 가장 높으신 하나님. 높다고 하는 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저 백두산 위에 계시고 하늘 위에 계셔서 높다는 뜻입니까? 그게 아니겠죠. 하나님이 높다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동굴의 이 문제보다, 나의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내가 지금 동굴에 갇혀 있어요. 물리적인 동굴에 갇혀 있고 그리고 심적인 동굴에 갇혀 있어요. 그렇지만 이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 바로 이것을 지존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한 거예요. 하나님 왜 내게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하나님 내가 무엇을 잘못했나요? 하나님 내가 무엇 때문에 라고 하는 원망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 그걸 이기고 내가 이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여전히 나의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이다. 내가 건강할 때도 나의 하나님이었지만 병들었다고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여전히 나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내가 재물이 많을 때도 내 하나님이었지만 내가 재물이 없을 때도 여전히 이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고 영원까지 내가 섬겨야 될 하나님이라고 하는 고백이 지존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가장 능력이 충만하시고 권세가 가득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 다윗의 믿음을 우리에게 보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요. 동굴과 같이 어려움이 있을 때에 이제까지 가졌던 믿음조차 잃어버리고 빼앗기는 성도가 아니라 다윗처럼 나의 하나님은 지존하신 하나님 고백하면서 외치면서 선포하면서 다윗처럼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이 재앙이 지나기까지 내가 주 날개 아래 피하겠나이다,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라고 고백하는 이 다윗의 믿음, 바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알려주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각자 나름대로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하나님은 저런 분이야 생각이 있으시겠죠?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제가 구약 성경의 한 구절, 신약 성경의 한 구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약 성경입니다. 이사야 55장 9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55장 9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하나님 우리보다 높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보다 생각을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신약 성경에도 한 군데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고백하신 거예요. 마가복음 말씀 보겠습니다. 10장 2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자, 시작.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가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다 하실 수가 있어 라고 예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구약과 신약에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그런 소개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에 대한 이 고백이 새로워지시고 또 분명해지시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여러분 동굴의 상황을 터널로 바꾸는 축복의 그런 이르는 믿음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2절, 본문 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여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걸 이루신 하나님께로다. 아멘. 여러분, 제가 앞 첫째 읽을 테니까 여러분은 두 번째 줄 읽으세요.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여. 시작. 아멘. 이 믿음이 있는 거예요. 나를 위하여 모든 걸 이루실 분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이 믿음이 다윗의 믿음이었던 거예요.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신 하나님이시다. 내 사업이, 내 건강이, 혹은 내 어떤 경제 활동이, 재물이, 혹은 내 자녀가, 혹은 내 신앙 영적 상황이 동굴에 갇혀있는 것 같이 다를 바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 도와주실 것이다. 하나님 조치를 취해 줄 것이다. 하나님 뭔가 역사할 것이다. 이 믿음 갖는 거예요. 왜요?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7절 한번 보겠습니다. 7절. 7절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아멘. 내 마음이 확정되었대요. 무슨 말입니까? 확정되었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쿤이라고 하는 뜻인데 고정되었습니다. 견고합니다. 준비되었습니다. 그런 뜻이래요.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상황이나 조건이나 환경에 따라서 이리저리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기로, 하나님만 믿기로, 하나님만 신뢰하기로 내가 굳게 결정했다는 거예요. 내 마음을 아주 그냥 못으로 십자가 앞에 꽉 박아놨다는 거예요. 사탄아, 내 마음 흔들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아, 내 마음 유혹하지 말라는 거예요. 나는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께만 나는 소망이 있다. 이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신 하나님이시다 고백하는 이 믿음을 그는 확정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다윗의 결단이고요. 그리고 이 다윗의 이 믿음이 동굴을 터널로 바꾸는 그런 통로가 된 거예요.
설교 시간마다 여러분 제가 찬양을 못하지만 자주 찬양을 하죠. 여러분 <laughs> 참고 들어주세요. <laughs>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보, 다 같이 할까요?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아멘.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이런 동굴 저런 동굴. 그러나 그때마다 주 앞에 이 몸을 맡기는 거예요. 이 믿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확정하는 거예요. 그럴 때 나는 두려움이 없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로운 손길을 우리는 예비하신 손길을 기다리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첫 번째 동굴을 터널로 바꾸는 믿음인 거예요. 큰 믿음 품는 거. 두 번째입니다. 동굴을 터널로 바꾸는 두 번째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기도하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믿음이에요. 다시 여러분 2절 말씀 보게 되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2절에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요. 여러분 부르짖어요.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걸 이루신 하나님께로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어요. 그리고 나를 위하여 모든 걸 이루신 하나님을 내가 믿어요. 그런데 그 중간에 이 믿음의 연결고리가 있어요. 그게 뭡니까? 부르짖는 기도라는 거예요. 이 부르짖음이요, 이것이 여러분 두 번째 핵심 단어가 되어지는 겁니다. 다윗은 동굴에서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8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8절 다 같이 시작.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아멘. 유명한 말씀이죠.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러분 새벽을 깨운다고 하는 건 무슨 말입니까? 물론 물리적인 시간으로 어두운 밤이 지나고 새벽이 온다는 의미도 있지만, 영적으로는 지금 가장 인생에 어둡고 괴롭고 답답한 이 고난의 시기가 있지만, 가만히 기다리는 자가 아니라 내가 찬양으로 부르짖는 기도로 새벽을 내가 당겨오겠다는 거예요. 새벽을 내가 끌어오겠다는 거예요. 이 다윗의 적극적인 의지를 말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거예요.
그래서 새벽을 깨운다고 하는 말은 새벽을 앞당기리로다, 새벽을 내가 맞이하리로다라고 하는 확신의 고백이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들어주시면 좋은데 뭐 이런 정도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반드시 역사하신다. 하나님은 때와 방법은 하나님께 있다. 나는 다만 기도할 뿐인데 하나님, 내가 새벽을 깨우는 확실한 기도자가 되게 하시고 부르짖음의 그러한 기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날마다 그러면서 여러분 끝까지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어렵고 두렵고 절망스러운 단절된 동굴에 있어요. 지금 여기서 기도합니다. 그 기도는 세상과는 단절되었지만 하나님과는 연결되는 끈을 지금 더욱 붙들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다윗이 동굴에서 터널로 바꾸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된 비결이 되어지는 겁니다. 저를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향한 <clears throat> 새벽을 깨우는 기도는 동굴을 뚫어 터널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아멘, 아멘. 이 믿음을 갖게 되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제목 기억하세요. 동굴을 터널로 바꾸는 믿음. 성도에게 동굴은 터널이다. 성도에게 고난은 동굴이 아니라 터널이다. 여러분, 이 믿음을 다시 한번 여러분의 가슴에 깊이 아로 새겨지기를 바랍니다. 동굴과 터널 비교했어요? 인생은 누구나 동굴과 같이 어려움, 고난, 시련을 겪게 됩니다. 그러나 성도에게 고난은 동굴이 아니라 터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동굴을 터널로 바꿔주신 분은 우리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우리가 어떤 믿음 갖기 원하시느냐? 첫 번째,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을 크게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지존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큰 하나님이다. 이 믿음 갖는 거고, 두 번째, 새벽을 깨우는 기도하는 믿음. 새벽을 깨우는 그러한 확신에 찬 기도하는 믿음. 이 믿음을 우리가 소유할 때에, 이 믿음을 계속 유지해 나갈 때에, 갈수록 뜨겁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동굴을 터널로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 가운데 믿음이 강한 분도 있지만 믿음이 약한 분도 계세요. 그러므로 하나님, 동굴과 같이 어려운 시련과 고난이 없길 원합니다. 왔다가 도망가고 피하기를 원합니다. 지나가기 원합니다. 그런 은혜 주시기 원합니다. 기도하게 되어요. 그러나 여러분, 혹시 동굴과 같이 어려움이 올 때마다 분명한 믿음으로 도리어 성도에게 고난은 동굴이 아니라 터널이야, 여러분 외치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더욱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믿음, 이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명암교회 모든 성도들에게 갈수록 분명해지고 선명해지고 충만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 찬양 아시죠? 이 찬양 부를 때에 여러분과 저의 마음속에 그래, 성도에게도 고난은 있지만 성도에게 고난은 동굴이 아니라 터널이다. 여러분 그 믿음 가지고 이 찬양 함께 부르면 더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